환경 변화를 보여준다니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큰 박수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세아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JNS팀 최지원.
저희는 JNS 안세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얘들아, 요즘 날씨 많이 덥지 않니?
맞아요. 밤에도 에어컨 켜고 잘 정도라니까요.
맞아.
지금도 땀이 계속 나요.
맞아. 요즘 폭염, 가뭄 그리고 열대가 지속되고 있지. 이런 건 모두 기후위기 때문이야. 지구 평균 기온이 점점 오르고 있거든. 자, 관련 뉴스를 보자.
안녕하세요. JSC 기자 안세아입니다. 최근 강릉 지역은 비가 거의 내리지 않아 가뭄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민 100명을 대상으로 세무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기후 위기를 심각하게 느끼십니까? 라는 질문에 2019년 55명, 2021년 60명, 2023년 70명, 무려 2025년 올해는 95명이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꺾은 선 그래프를 보니 해마다 기후 위기를 심각하게 느끼는 사람이 늘고 있다는 걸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년에도 설문조사를 진행할 때 기후 위기를 심각하게 느끼는 사람이 늘 것을 예상합니다.
얘들아, 뉴스 잘 봤지? 혹시 질문 있을까요? 세아?
선생님, 그 꺾은 선 그래프? 그건 뭐예요? 그리고 뉴스에 물개 같은 것도 나오던데 그건 뭐예요?
좋은 질문이야. 꺾은 선 그래프는 연속적으로 변화하는 양을 점으로 찍고 그 점들을 선으로 이어 만든 그래프야.
막대 그래프와 비슷하죠? 하지만 막대 그래프는 비교를 하고 싶을 때 쓰이고 꺾은 선 그래프는 변화를 알고 싶을 때 쓰이죠?
맞아. 혹시 물결선도 아니?
물개선은 필요 없는 부분을 생략하고 싶을 때 쓰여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니?
자료의 변화를 알고 싶을 때 물개선을 넣으면 더 잘 알 수 있어요.
잘 설명했어. 하지만 꺾은선 그래프에는 꼭 들어가는 게 있어. 바로 제목이야. 그래야 보는 사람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알 수 있거든.
아, 선생님, 저희도 꺾은 선 그래프를 그려봐요.
그래, 주제는 기후변화로 하자. 가로축엔 연도, 세로축엔 인원수를 잡고 점으로 찍은 뒤 선으로 이어.
선생님, 선이 점점 올라가요.
그게 바로 꺾은선 그래프의 장점이야. 그래프에 나타나지 않은 정보도 예상할 수 있지. 즉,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는 뜻이야.
선이 예언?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자. 막대 그래프는 자료의 크기 비교에 쓰이지만 꺾은 선 그래프는 시간에 따른 변화를 잘 나타내주어. 그리고 물결선은 필요 없는 부분을 생략해주지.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제목이죠.
아, 맞다.
결국 <laughs> 집에 가자!
어, 잠깐만 기다려.
지금까지
JNS팀 최지원 감사합니다.
안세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꺾.